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렌트리스 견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렌트리스 업체들이 많아서 어디로 알아봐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중요한 건 어떤 업체를 선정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견적 조건을 어떻게 할 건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60개월 했을 때 가장 저렴한 캐피탈이 다르고 48개월 했을 때 가장 저렴한 캐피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유리한 조건을 먼저 설정하시고 업체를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렌트리스 비교 견적입니다. 렌트와 리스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으실 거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으실 겁니다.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적합한 상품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량 출고 기간입니다. 아직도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일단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재고입니다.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원하시는 재고가 있으시면 저희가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취소차 재고들도 제법 나오고 있으니까요. 재고가 예전보다는 구하기가 조금 수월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